미북 대화는 조용하지만 사이버 공간에서의 미국과 북한의 대립은 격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생생토크에서 살펴봅니다. 미국에서 워싱턴에서 매주 전해드리는 RFA 자유아시아 방송의 생생토크입니다. 미국 정부가 최근 대북 제재를 잇따라 발표하고 있는데요. 특히 사이버상의 북한 위협이 도를 넘었다라고 간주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 이상민 기자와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자, 미국 정부와 의회가 북한의 사이버 위협이 굉장히 위협적이다, 도를 넘어섰다라는 그런 경고를 최근에 많이 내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지난주에 미 연방수사국, 그리고 미 국방부, 국토안보부가 공동으로 북한이 사이버 위협에 쓰고 있는 악성 코드를 발표했거든요.
네.
세 개의 악성 코드가 지금 새롭게 북한이 지금 사용하고 있다고 발표를 한 내용인데, 이와 더불어서 미국 의회에서는 의회 산하에 사이버 위원회가 있습니다. 그 사이버 위원회가 미국에 대한 사이버 위협을 이렇게 연구해온 그런 위원회인데, 역시 지난주에 미 국토안보위원회에서 열린 청문회에 가서 북한의 그런 사이버 안보 위원회에서 발표를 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스피어스 피싱이라는 새로운 또 용어가 있더라고요.
네. 예. 지난 2월에 세계적인 인터넷 기업인 구글이 전 세계 인터넷 그런 범죄를 조사를 했는데요.
네.
이 스피어피싱, 그러니까는 이메일을 보내면은 그 이메일에 보통 첨부 파일을 붙이는데요.
네.
그 첨부 파일을 오픈하게 되면은 거기 악성 코드가 이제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악성 코드가 그 컴퓨터에 이제 들어가면서 원격으로 조작할 수 있는 그러한 인터넷 사이버 공격인데요. 이러한 스피어피싱 공격이 대폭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북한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어떤 북한 연구하는 미국 내 그런 전문가라든지 북한 관련 그런 기업들, 그리고 어떤 그런 관리들에게 그런 이메일을 보내서 특별히 자기를 기자를 사칭해 가지고 하는 그런 스피어피싱을 많이 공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최근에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telework라고 해서 이제 원격으로 일을 하게 되는데 주로 인터넷을 통해서 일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을 통한 업무가 많아지면서 그만큼 이메일이 많이 가지면서 그런 스피어피싱 공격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까 앞서 말씀드린 북한이 그동안 스피어피싱을 통해서 많은 범죄를 하고 있다는 것이 의회 보고서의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이버 공격이지만 미국에 대한 공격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 미국 정부 차원에서의 대응도 있을 텐데 미국 정부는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정부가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북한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악성 코드를 공개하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주에 그 미 정부가 세 개의 북한의 신종 악성 코드를 소개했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많은 인터넷 하는 그런 기업들이나 그런 개인들이 그 악성 코드를 봤을 때 이거는 북한 거기 때문에 조심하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금 미국 정부는 지속적 개입이라고 해서 이런 북한의 그런 악성 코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반 기업이나 민간들이 보고서 미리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미국의 대표적인 지금 대응 전략이고요. 그리고 또 공격적 방어라고 해가지고 그런 북한이 하고 있는 그런 사이버 그런 해커 집단을 먼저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서 그 네트워크에 침입을 해가지고 어떤 식의 계획을 하고 있는지 미리 알고 주변에 방지하는 그런 식으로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메일이나 어떤 사이버상에서의 흔적이라고 할까요? 북한의 악성 코드를 미국 정부가 발표해서 이런 거는 북한의 공격일 수 있으니까 더욱더 주의해야 된다라는 내용인데요. 그게 북한 건지는 또 어떻게 아나요?
예, 그건 이제 좀 더 전문적인 그런 내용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그 ISP, 그러니까 인터넷 공급한 그거라든지 그런 걸 추적을 해서 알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미국 정부가 북한의 악성 코드를 공개적으로 밝히는 거는 지금 미국이 지금 너희들이 뭘 하는지 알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떤 북한의 이러한 그 사이버 공격을 억제하는 것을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자, 북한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사이버상의 공격을 하는 이유도 궁금합니다. 조금 전 제가 언급한 것처럼 돈 관련도 있을 테고요. 또 다른 이유가 더 있을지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예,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큰 목적은 돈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북한에 대한 많은 국제사회 대북 제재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 북한이 외화를 벌어들일 방법이 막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이버상에 이런 식의 해킹을 통해서 많은 돈들을 지금 이렇게 강탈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은 그동안 20억 달러의 돈을 북한이 이런 사이버상의 범죄를 통해서 이렇게 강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버상의 범죄를 하는 이유가 그런 제재를 통해서 받지 못하는 돈을 벌기 위한 그런 목적이 또 하나가 있고요. 결국 그걸 통해서 결국은 정권을 유지한다라는 목적이 또 있습니다. 결국 정권을 유지하려면 돈이 필요한 거고 또 돈을 가지고서 또 계속적인 핵과 미사일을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북한 정권은 자신들의 정권 존립을 위해서라도 이 사이버를 통한 그런 범죄를 계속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돈 문제 말고도 이상민 기자가 조금 전에 또 설명을 했듯이 미국 내 북한 전문가들한테도 이메일을 보내서 또 해킹하거나 또 혼란을 주거나 뭐 그런 돈 외적인 그런 공격과 공략이 또 있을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 지난번에 한 사이버 전문가랑 인터뷰를 했는데요.
네.
북한 이런 사이버 공격과 관련해서 지금 이제 북한에서는 미국의 대북 정책을 되게 궁금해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사실상 대북 대안은 없지만은 앞으로 어떻게 펼칠 것인가. 근데 특별히 어떤 미국 안에 있는 정부들의 그런 입장보다도 그러한 주변에 있는 그런 싱크탱크 연구소의 입장도 알고 싶어 하고 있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미국 정부가 그 정부 밖에 있는 그런 연구소의 의견들을 듣기 때문에 연구소에서 어떤 주제를 갖고 북한을 연구하는지 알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연구소에 있는 북한 전문가들한테 그런 접근을 해서 그런 정보를 캐내는 것도 하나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생생토크 오늘은 사이버 공간에서의 미국과 북한의 대립이 격화되고 있다라는 내용 이상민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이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